거제에서 뱃길로 20분가량 떨어진 곳, 마음심자를 닮아 지심도라 이름 붙은 섬이 있습니다. 차도 한 대 다니기 힘든 좁은 오솔길이 섬에 나 있는 유일한 도로. 전동 바이크가 지심도의 유일한 이동 수단이죠.
밑에 매미 태풍 확 터져가지고 살 때는 바다가 다 보이던 게 지금 바다가 안 보이죠.
야, 여기가
아유, 옛날에 내가 여기 이 비탈길에서 당신이 이 동백씨 주던 그 기억나나, 여기에.
이게 전부 다 동백나무 아니야. 여기 처음 왔을 때 보니 이거 그때는 이게 진짜 환상적이더라고 있었는데.
지심도의 70%가 동백나무 군락지. 이른 봄이면 오솔길 전부가 동백꽃으로 물들어 동백섬이라 불리는 곳이기도 합니다.
좋다. 아유, 여기서 좀 쉬었다가.
아, 이거 좀 쉬었다 갑시다, 그만.
아, 참, 지심도이 이래서 좋아.
<laughs> 이거가 좋잖아.
어? 이거 타고 다니세요?
예, 예.
예. 이 차 지심도에서는 이 차가 최고예요. 여기는 차가 못 다니니까 뭐 지심도에서는 제가 오픈카로 쓰고 있어요. 이 차를 오픈카로 쓰고 있고 바로 우리 이제 기사님으로 내가 채용을 했습니다. <laughs>
조동일 이경자 씨 부부가 연고도 없던 지심도에 정착하게 된 건 25년 전. 전국 각지로 여행을 다니던 어느 날 우연히 찾아든 지심도에 반해 그날로 섬살이를 시작하게 됐답니다.
늙어가지고, 그 사람들, 어떤 사람은 좋다고 하고 이런 사람도 있겠죠. 어떤 사람은.
부부의 마음을 한순간에 뒤흔든 건 흐드러지게 피어있던 붉은 동백 숲길. 그 설렘을 가슴에 품고 시작한 지심도 살이가 25년이 넘었답니다.
이뻐요?
여기 올라오니까 여기대로 또 너무 많고, 이 한 바퀴 성을 한 바퀴 쫙 돌아보니까 전부 다 꽃길이고 온 산이고 다 꽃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동백꽃에 거의 반하다시피.
저도 동백꽃에 반해서 왔고 또 역시 지금도 뭐 계속 생활했지만은 그 해만큼은 더 유단히 그 해가 더 이뻤어요, 사실은. 근데 지금도 너무 아름답잖아요, 이 섬 자체가.
그렇게 평생 동백꽃 피고 지는 모습 보면서 살자고 시작된 지심도살이. 섬에서 독채살이 하듯 지심도 섬 전체가 부부의 품으로 왔답니다.
이 헬기장이 우리 집 대안이 아니에요. 대안, 얘는 대안이라고. <laughs> 뒤뜰, 대안, 뒤뜰.
아, 뜨란 뒤뜰.
뒤뜰 대안인데, 이 헬기장을 우리 뒤뜰의 시간에 헬기만 있으면 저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 헬기장이에요, 이게.
지심도 정상의 전용 헬기장은 부부의 개인 정원이요 뒷마당. 눈앞에 모든 것이 내 것인 양 부자가 된 기분. 그렇게 알콩달콩 지심도의 품에 안겨 살자는 마음으로 시작한 섬살이. 하지만 수도도 전기도 없는 열악함에 암담한 순간도 많았답니다.
제가 처음 여기 와가지고 딱 저기 입구에 내려섰을 때 이 집이 얼마나 헌집이냐 하면은 이게 폐가집이었어요. 거의 아니고 완전 폐가였어요. 완전 폐가. 대나무가 방구들로 이렇게 뚫고 돌아가지고 대나무가 이 방 안에 꽉 차서 <laughs> 그런 걸 우리가 그 캐내고
지심도에 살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민박집 주인에게 소개받은 빈집을 하나둘 고치고 허물며 하루하루 둘만의 낙원을 만들어 왔답니다.
참 고생 많이 했죠.
고생, 나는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하고.
살다가 갈라 그랬지. 이야, 이래가지고 어찌 사나 싶은데 그래도 살다 보니 또 재밌어요.
아니야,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하고 나는 재밌더라고, 그게.
그 속에 참 재밌어.
힘들다 생각하면 못할 일도 경험이요 놀이라 생각하면 재미로 느껴지는 게 섬살이.
아, 진짜 많이, 많이 찢었네.
전통 그물로 물고기 잡는 것도 그중 하나랍니다.
반대라 그러는 건데 그 고기 잡는 쉽게 말하자면 여기는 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고기를 숲도록 이제 그냥 그 갯바에서 잡을 수 있는 도구라고 보면 되죠. 반대. 아이들 이렇게 놔 춥게 되고.
배가 정박할 포구조차 없는 작은 섬, 물고기를 낚을 유일한 방법은 그물 뜰망으로 잡는 지심도의 전통 고기잡이.
여보, 야, 저 정말 가시다 빨리 오세요.
마트에 가는 기분으로 가는 거예요. 뭐, 너무 장거리가 많아.
마트 하나 없는 이곳에서 먹고 살 걱정은 해본 적이 없다는데요. 먹거리의 대부분이 지심도 앞 바닷가에서 직접 구하는 것들. 조금만 부지런 떨면 찬거리며 먹거리로 넘쳐나는 것이 섬살이랍니다.
바위에 붙어 사는 각종 조개며 따개비까지 바다에 나올 때면 매 순간이 공짜 나달 줍고 보물 찾기 하는 시간.
하는 즐거움도 또 있고 이렇게 따고 그러면 얼마나 재밌어. 무슨 콩 줍는 것 같아 이런 거는.
하루하루 지루할 틈 없었던 지심도 살이 요즘도 여행 온 듯 설레는 기분이랍니다.
바다에 여행을 하는 기분으로 저는 옵니다. 여행하는 기분으로 바다 바라보면서 이런 따개비도 따고 뭐 여행하면 어디에 우리가 또 밖에서도 여행하다 보면 뭐 이렇게 좋은 데 가면은 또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구경도 하잖아요. 고기 좀 있어요?
아이고, 있고 없고 뭐 있고 없고 던져봐야 알지.
남편은 본격적인 물고기 잡이에 나서는데요.
한번. 네, 지금 던져보면 딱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봐야 되지.
오늘은 또 얼마나 잡힐까 기대를 안고 직접 만든 그물을 던져보는데요. 미끼도 잊지 않고 던져줍니다.
딱 올려, 이게 자리 두면 떠가지고, 이게 딱 주면 떠가지고 오거든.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. 다리 좀 많이 봤다.
많이 잡힐 때는 수십 마리도 걸려든다는 반대 그물잡이.
여기 말고 전화를 가면.
오늘도 그럴까요?
아이고, 아니, 이제 섭바야, 섭바.
안 된다. 오늘 바람이.
안 돼, 안 돼.
이럴 때도 있어요.
바람이 불고 이러면은 더 잘 안 돼요. 그리고 그물도 놓도 못하고.
오늘은 미련 없이 이대로 철수. 이런 날 저런 날 모두가 행복이랍니다.
이렇게 또 국순을 하면 또 맛있어요.
오늘의 특식 메뉴 죽순과 미리 잡아둔 전갱이로 만든 생선조림. 부부의 밥상에서는 1년 중 하루도 바다향 나지 않는 날이 없답니다.
아유, 맛있게 생겼네. 한번 보자.
구수한 냄새가 나잖아. 너무 맛있게 생겼다.
이게 간장 나가 비벼 나누면 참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만날 먹어도 맛있어요.
부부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여행이랍니다.
맛있어.
이렇게. 밥 먹을 때 웬만한 사람들은 이래 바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좋은 공기 좋고 환경 좋은 데서 이 밥을 먹는다는 자체가 행복한 거 아니야? 이게. 그렇기 때문에.
50년 차 부부의 행복 비결은 매일 여행 온 듯 사는 것.